그럼 이런 식으로 돼. 그리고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잖아. 티 안 나잖아. 본인 머리랑 어울려지잖아 지금.
네.
응? 이런 식으로. 내가 봤을 때 이거 피스 오래 못 견뎌요. 응? 봐봐요. 지금 이거 붙인 거잖아요. 쭉 빠지잖아.
네.
쭉. 쭉 빠지잖아. 아마 거기서 붙인 거는 다 빠질 거예요. 며칠 안으로. 내가 봤을 때는. 계속 흘러내릴 거야, 이게. 계속.
네.
응? 아마 조만간 리터치를 받아야 될 수도 있어요. 전체적으로. 본인이.
어,
응?
네.
그리고 떨어지면은 갖고 있다가 리터치를 받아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일주일? 이 주? 이 주 있으면 다 빠질 수 있어요. 지금 내가 힘 살짝만 줬는데 빠지잖아. 내 느낌에 그래.
음,
알겠죠?
이거 살짝만.
그 붙임머리 경험이 많은 샵이 아니에요. 최소한 붙임머리 경험이 있는 데는 이렇게는 안 붙여요. 아무리 잘못 붙였다 해도. 이거는 완전 초보자들이 붙이는 거. 딱 봐도 초보자 티가 딱 나요. 일정하지가 않잖아, 섹션이. 보면. 그리고 보면 이게 들려 있는, 있으면 머리가 이게 뜬단 말이에요.
음,
그 머리가 더 커져요.
네. 그러면은 만약에 선생님이 붙여주신 것만 남고 그 전에 했던 거 다 나가면 머리가 이상할까요?
그쵸? 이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눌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서 있잖아, 지금 다.
어, 네.
이게 잘못된 붙임머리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수습을 생각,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건데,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거기서 붙인 거 있죠?
네.
다 빠질 거예요. 조만간. 제 느낌에는. 그리고 아마 나중에는 리터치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.
음, 네.
보이죠? 응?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. 뚜껑이 안 지잖아요. 응? 이제 본인 머리랑 이 기장이 이제 숱이 비슷한 거예요.
네.
응. 이렇게 돼야 돼요.
오, 어, 무거워. 너무 좋아요.
이렇게 돼야 돼요. <laughs> 이렇게 돼야 돼요. 근데 지금 잘못 붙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 보여요? 응?
어,
잘 보여요? 이게 이제 매직기로 안 된 거야. 아무것도 안 한 거야. 그냥 드라이기로 여기 본인 머리가 반곱슬이니까 이것만 살짝 핀 거예요. 펴주면 이렇게 돼요. 응?
어, 이것만 했는데, 이것만 했는데 많이 바뀌네요.
응? 응. 이제 붙임머리를 확실하게 알아, 깨달았네. 어떤 게 붙임머리인지.
네, 이게 붙임머리지. 응. 그 친구가 더 기뻐할 것 같아요.
아, 기뻐한다고?
그 친구가 기뻐할 것 같아요.
음. 걔 미안했겠다. 지금 이제 붙임머리 한 거예요, 이게. 드라이 하면 이렇게 돼요.
어, 네.
보여요? 응?
완전 자연스러워요.
어, 웨이브 하면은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어,
이게 웨이브 한 거야. 이렇게 자연스럽게 된 거야. 그때 웨이브 했을 때 아마 답이 없을걸요?
네,
비지 않았어요? 웨이브 때.
맞아요.
머리 있는데 비고 막 그랬잖아요.
여기,
꽁지머리처럼 나와서. 지금 이거는 이제 웨이브 끝에만 건 거거든요. 끝에만 이렇게 걸어주고 앞머리만 이렇게 해주면 돼요.
음,
응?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리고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잖아. 티 안 나잖아. 본인 머리랑 어울려지잖아.
네.
응? 이런 식으로. 막 짧은 머리들이 안 튀어나오잖아. 보면은. 응?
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, 응.
응. 응. 이게 이제 이렇게 해야지 이제 붙임머리인 거야.
아,
왜? 괜찮아요?
네.
됐어요.